경제신문 읽어주는 여자 2020년 3월 28일 토요일 경제뉴스. 1. 한진 남매 분쟁. 조원태 회장 완승. 한진그룹 지주사인 한진칼은 27일 서울 소공동 본사에서 열린 주주총회에서 조 회장의 사내이사 재선임 안건을 가결했습니다. 조 회장이 누나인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과 KCGI, 반도건설 등 3자 연합과의 표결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사측이 추천한 김석동 전 금융위원장, 하은용 대한항공 부사장 등 사내외 이사 6명의 선임 안건도 과반수 찬성으로 통과됐습니다. 이들의 임기는 2023년 3월까지 3년입니다. 2. 남매의 난 조원태 1승. 끝나도 끝난 게 아니다. 한진칼의 27일 주가는 상한가를 쳤습니다. 왜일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올해 주주총회에서는 조원태 회장이 일단 이겼지만 남매가 벌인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시장은 판단한 겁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도 계속 싸울 테고 그러면 지분 싸움을 벌이느라 양측이 지분을 계속 사들일 테니 주가가 더 오르리라고 시장은 예측했습니다. 코로나19로 항공업황이 극도로 좋지 않다는 점을 고려하면 두 사람의 경영권 분쟁 외에는 달리 이유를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3. LIG그룹 구자원 명예회장 숙환으로 별세. 구자원 LIG그룹 명예회장이 오늘 오전 11시 15분께 숙환으로 별세했습니다. 향년 86세. 고인은 고 구인회 LG 창업주의 첫째 동생이자 창업 동지인 고 구철회 전 LIG그룹 회장의 장남으로 지난해 12월 숨진 고 구자경 LG그룹 명예회장의 사촌 동생입니다. 금융업계에 뛰어들어 LIG그룹의 모태가 됐던 LIG 손해보험을 이끄는 등 LIG그룹 경영을 이어왔습니다. 4. 국제유가 폭락으로 휘발유 가격 9주째 하락. 전국 주유소 휘발유 값이 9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서비스 오피넷 자료를 보면 이번 달 넷째 주 전국 주유소 휘발유 값은 전주보다 41.8원 내린 1리터에 1340.5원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주유소 경유 가격도 45.3원 급락한 1237.4원이었습니다. 5. 미국 코로나19 확진자 10만 명 돌파. 다우 급락. 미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2조 2천억 달러 규모 경기 부양안 발효에 불구 다우지수 등 뉴욕 증시는 급락했습니다. 확진자가 10만 명을 돌파한 나라는 미국이 처음입니다. 최근 미국의 확진자는 급속히 늘어나 사흘 만에 2배로 급증했습니다.
6. 미국 코로나 감염 폭증에 현대차 앨라배마 공장 셧다운 연장. 미국 내 코로나19 확진자 폭증하자 현대자동차가 앨라배마 공장 셧다운 기간을 이달 31일에서 다음 달 10일까지로 연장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전 세계 9개 국가에서 14개 완성차 생산 공장을 가동 중입니다. 이 중 코로나19 여파로 공장 가동을 멈췄거나 셧다운 예정인 곳은 모두 9곳입니다. 7. 라임 사태 신한금투 전 임원 구속. 사안 매우 엄중. 서울 남부지법 박원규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이날 오후 10시께 특정경제가중처벌법 위반 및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를 받는 임모 전 신한금투 본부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임 전 본부장은 신한금투가 라임자산운용과 함께 리드에 투자를 해주고 그 대가로 리드로부터 1억 6,500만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펀드 가입자들에게 해외 무역금융펀드에 직접 투자하는 상품인 것처럼 속여 480억 원을 편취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8. 정총리 시도교육감 간담회. 내달 6일 개학 반대 중론. 정세균 국무총리가 오늘 전국 시도교육감들로부터 내달 6일 예정대로 각급 학교 개학을 할지에 대한 의견을 수렴한 결과 대다수가 부정적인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 총리는 개학이 이루어지려면 통제 가능한 수준의 감염 위험, 학부모 지역사회, 교육계의 공감대, 학교의 방역체계 자원 등 세 가지가 충족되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9. 경영위기 두산중공업의 1조 원 긴급수혈 고통분담 전제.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은 절반씩 부담하는 방식으로 최대 1조 원까지 자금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산업은행은 법적 절차를 통한 정상화 검토가 타당하지만 발전 산업에 미치는 영향과 대규모 실업이 생길 경우의 타격 등을 고려해 지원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산업은행은 두산 측의 철저한 고통분담과 자구 노력이 전제돼야 한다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보고 추가 지원을 검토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10. 탈원전에 코로나까지. 두산중공업 1조 원 긴급수혈. 두산중공업의 최근 5년간 영업손실은 1조 원을 넘었습니다. 정부의 탈원전, 탈석탄 정책에 따라 향후 수주기대 물량은 10조 원 넘게 줄었습니다. 두산중공업의 차입금은 총 4조 9천억 원인데 이 가운데 4조 2천억 원을 올해 안에 갚아야 합니다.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이 1조 원을 지원해 급한 불은 껐지만 탈원전 정책이 계속되는 한 두산중공업의 앞날은 첩첩산중이란 평가입니다. 11. 쪽박이냐 인생 역전이냐. 증시로 몰려드는 개미들. 최근 주가지수가 급락하면서 일명 개미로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식 투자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향후 주가 반등을 노리고 투자에 뛰어드는 것인데 단기적 이익만 보고 섣불리 투자를 시작했다가는 큰 손실을 볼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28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27일 하루 증시 거래대금은 27조 4,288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주식시장에서 하루 동안 오간 돈이 거의 30조 원에 육박한 것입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을 통해 간편하게 증권 계좌를 개설할 수 있게 되면서 신규 계좌 개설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휴면 계좌를 제외한 주식거래 활동 계좌 수 역시 이달 들어 3천만 개를 돌파하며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수를 넘어섰습니다. 12. 온라인 신청도 먹통. 소상공인 대출 홀짝제 시행. 정부가 긴급 경영자금을 대출해준다는 소식에 한걸음에 달려갔지만 말 한마디 못 꺼내고 발길을 돌린 소상공인들이 태반입니다. 심지어 헛걸음을 막겠다며 실시한 온라인 대출 사전 예약도 접속자가 몰려 먹통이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줄서기 불편을 덜기 위해 다음 달부터 출생연도에 따라 신청 가능 일수를 정하는 홀짝제를 도입합니다. 또 신용등급에 따른 대출 처리 기관을 기업은행과 시중은행 등으로 보다 확대해 창구를 더 넓히기로 했습니다. 13. 홍남기 코로나19 극복, IMF의 특별인출권 배분 검토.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국제통화기금의 특별인출권 일명 SDR 배분 검토를 제안했습니다. SDR은 IMF가 발행해 회원국에 배분하는 대외 준비자산으로 달러, 유로, 위안화, 엔화, 파운드로 구성된 일종의 통화 바스켓입니다. 홍 부총리는 27일 화상으로 열린 국제통화기금 국제통화금융위원회에 참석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14. 마스크, 주말 동안 1361만 6천 개 공급. 28일과 29일 보건용 마스크 1361만 6천 개가 공급됩니다. 주말에는 평일에 마스크를 사지 못한 사람이라면 출생연도와 상관없이 살 수 있습니다. 어린이용 소형 마스크 97만 개를 전국에 있는 약 16,572개 약국에 추가로 공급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소형 마스크 공급이 주 3회로 늘어납니다. 15. 서울 아파트값 10개월여 만에 하락. 서울 아파트값이 10개월여 만에 마이너스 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3주 연속 내린 강남 3구가 집값 하락을 견인했습니다. 정부의 규제책과 보유세 부담, 경기 침체 우려로 고가 아파트 매수 심리가 위축되면서 강남구 대치동 은마, 개포주공과 송파구 잠실주공 5단지 등 투자성이 강한 재건축 아파트 값이 하향 조정됐습니다. 16. 국고채 금리 하락. 한국판 양적 완화 효과. 한국은행이 한국판 양적 완화라 불리우는 환매 조건부 채권 무제한 매입에 나서자 국채시장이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창섭 현대차증권 연구원은 26일을 기점으로 채권금리의 하락 신호가 발생해 향후 금리 변동성 축소와 더불어 채권금리의 하향 압력을 높일 것이라며 4월 국내 채권금리는 불안 요인 상존에도 불구하고 하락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17. 기아차 송호성 신임 사장 선임. 송호성 기아자동차 글로벌 사업관리본부장 부사장이 기아차 사장을 맡습니다. 최근 미국, 인도 등 해외 시장에서 형님 격인 현대차와의 판매량 차이를 빠르게 좁히며 성장하고 있는 기아차의 해외 시장 공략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인사로 해석됩니다. 신임 송 사장은 수출기획실장, 유럽 총괄법인장, 글로벌 사업관리본부장 등을 역임하면서 완성차 가치사슬과 글로벌 사업 운영에 대한 전문성을 보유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8. 삼호 고려개발 합병. 대림건설로 재탄생. 대림그룹의 건설계열사인 삼호와 고려개발이 합병해 대림건설로 재탄생합니다. 대림그룹은 대림건설의 올해 시공능력평가 수준이 16위인 중견건설사로 진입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새 시장 개척을 통한 수익 성장을 통해 2025년에는 대림건설의 영업이익이 10위권에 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19. 3월 소비심리 역대 최대폭 하락. 한국은행이 27일 발표한 2020년 3월 소비자 동향 조사에 따르면 이달 CCSI는 한 달 전보다 18.5포인트 급락한 78.4를 나타냈습니다. CCSI를 월별로 작성하기 시작한 지난 2008년 7월 이후 가장 큰 규모로 떨어진 것입니다. 수준 자체도 금융위기 태풍이 휩쓸고 지나갔던 2009년 3월 이후 최저입니다. 20. 포스코 이사회 의장의 정문기 사외이사 선임. 포스코는 27일 서울 포스코센터에서 제52기 정기주주총회와 이사회를 열고 정문기 사외이사를 이사회 의장으로 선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문기 의장은 성균관대 경영대학 교수로 삼일회계법인 전무, 금융감독원 회계심의위원회 위원, 한국회계학회 부회장을 역임하는 등 회계 분야 전문가로 2017년부터 포스코 사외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2020년 3월 28일 토요일 경제뉴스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